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배경 설명. 리히텐슈타인은 내륙 국가로 바다와 접하지 않지만 유럽의 다양한 문화와 요리를 접목하여 독특한 요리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산물 스튜는 이러한 문화적 융합의 일환으로 신선한 해산물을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이 요리는 풍부한 맛과 영양을 자랑하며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요리입니다. 글의 목적 및 주요 논점 소개. 이 글에서는 리히텐슈타인 스타일의 해산물 스튜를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하고 재료 선택과 손질법, 조리기구 사용법, 그리고 조리 시 주의사항과 꿀팁을 제공합니다. 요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안내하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법. 필요한 재료. 해산물 스튜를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합니다. 흰살 생선 필레 삼백 지, 새우 이백 지, 홍합 이백 지, 오징어 이백 지, 양파 한 개, 당근 두 개, 샐러리 두 줄기, 감자 두 개, 마늘 삼 쪽, 토마토 세 개, 화이트 와인 이백 밀리리터, 어패류 육수 오백 밀리리터, 올리브 오일 삼 큰술, 소금 일 작은술, 후추 십이 작은술, 파슬리 약간, 레몬 한 개. 재료 손질법. 재료를 손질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흰살 생선 필레 한 입 크기로 썬다. 새우 껍질을 벗기고 내장을 제거한다. 홍합 껍질을 깨끗이 씻고 사용 전 불순물을 제거한다. 오징어 깨끗이 씻어 링 모양으로 자른다. 양파 껍질을 벗기고 다진다. 당근 껍질을 벗기고 반달 모양으로 썬다. 샐러리 얇게 썬다. 감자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자른다. 마늘 껍질을 벗기고 다진다. 토마토 껍질을 벗기고 다진다. 레몬즙을 짜서 준비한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해산물 스튜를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리기구가 필요합니다. 큰 냄비, 프라이팬, 도마, 칼, 주걱, 거품기, 국자. 조리기구 사용법. 각 조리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큰 냄비 스튜를 끓일 때 사용합니다. 프라이팬 재료를 볶을 때 사용합니다. 도마와 칼 재료를 손질할 때 사용합니다. 주걱 재료를 저을 때 사용합니다. 거품기 소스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국자 스튜를 서빙할 때 사용합니다. 구체적인 조리 단계. 일 단계 재료 준비. 모든 재료를 손질합니다. 생선 필레, 새우, 오징어, 홍합을 깨끗이 씻고 준비합니다. 양파, 당근, 샐러리, 감자, 마늘, 토마토를 위에서 설명한 대로 손질합니다.
이 단계 야채 볶기. 큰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이 큰술을 두르고 중간 불로 가열합니다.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이어서 당근, 샐러리, 감자를 넣고 약 오 분간 더 볶아줍니다. 삼 단계 토마토와 와인 추가. 다진 토마토를 프라이팬에 넣고 잘 섞은 후 화이트 와인을 붓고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끓입니다. 이 과정에서 토마토가 잘 익어 소스가 걸쭉해지도록 합니다. 사 단계 해산물 추가. 큰 냄비에 어패류 육수를 넣고 끓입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준비한 생선 필레, 새우, 오징어, 홍합을 넣고 중간 불에서 십 분간 끓입니다. 그 다음 프라이팬에서 준비한 야채와 소스를 냄비에 옮겨 담습니다. 오 단계 스튜 완성. 모든 재료가 냄비에 잘 섞이도록 주걱으로 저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약한 불에서 십오 분간 더 끓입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즙과 다진 파슬리를 넣고 한 번 더 섞어준 후 불을 끕니다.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일. 신선한 해산물 사용. 해산물의 신선도가 스튜의 맛을 결정합니다. 가능한 한 신선한 해산물을 사용하고 구매 후 바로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적절한 불 조절. 해산물은 너무 오래 끓이면 질겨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불 조절이 중요합니다. 중간 불에서 해산물을 빠르게 익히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삼. 와인의 선택. 화이트 와인은 스튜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너무 달지 않은 드라이 화이트 와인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야채 크기. 야채는 균일한 크기로 썰어야 익는 시간이 비슷합니다. 특히 감자는 다른 야채보다 오래 익을 수 있으므로 얇게 써는 것이 좋습니다. 오. 레몬즙 활용. 레몬즙은 해산물의 비린 맛을 잡아주고 스튜의 상큼함을 더해줍니다. 레몬즙을 마지막에 추가하여 신선한 맛을 살려주세요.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